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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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들어와요! 자, 여기서 이제 아!
뭐, 왜?
바뀌었다!
노란색, 노란색을 잡아, 노란색, 노란색.
내가 잡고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잡고 있는 애 아니야?
아니, 지원이 형이 잡고 있는 거.
흰 날개, 흰 날개, 흰 날개.
아이, 죽었다.
야, 죽었어. 흰 날개 누가 노란 거래? 야, 다 노랗잖아.
노란.
너 강등이야. 너 강등이야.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임은지원 은지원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사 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어, 행동대장 인투마스터입니다.
네, 인사 좀 하세요. 쭈구리.
반갑습니다. 쭈구리 초필입니다.
네, 그리고
안녕하세요. 효녀입니다.
네, 지금 보이시면은 템렙 구백육십까지.
저희끼리 스스로 내린 숙제가 베른 북부까지 원래는 하기로 했었잖아요.
그쵸, 그쵸.
네, 근데 아, 이렇게 되면 너무 늦, 늦는 것 같다. 아무래도 우리가 좀 뭐 일이 있다 하더라도 좀 더 그렇게 진도를 나가보자 해가지고 또 세 단계나 더 해가지고 용까지 저희가 일단 끝마쳐 놓은 상태예요.
음. 네. 네. 용까지 했는데, 근데 이 게임을 내가 해보니까 우리가 지금 너무 빨리빨리 뭘 하려고 그래.
네.
근데 그러면 안 되는 게임이에요. 해보니까. 뭔가 다양한 것들을 좀, 좀 알고 즐기면서 가야 되는데, 오래된 게임이다 보니 이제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이게 지루할 수도 있어요. 저희 입장에서는 너무 다 생소해.
맞아.
근데 시청자 시, 그걸 따라가기가 너무 벅차. 우리는 알 게 너무 많은 게임이다.
이도저도 안 될 바에는 차라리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라는 생각은 좀 내려놓자라는 거지.
아, 그러면은 스토리 미는 거 이외에 아, 로아를 다양하게 좀 즐겼다, 어, 좀 그래도 다양한 것들을 좀 해봤다라는 그 기준이 뭐예요?
알고 가자. 배 속도가 있더라고.
배?
음.
어, 오십 노트 정도는 나와야 로아 좀 했다라는 소리 한대.
어, 오십
오십?
어, 우리가 지금 이십오거든?
이십오?
난 이십오던데?
이 점 오가 아니고요?
이십오.
이 점 오 아니에요?
노트가요?
선원 한 명당 영 점 구 노트 막 이런데요?
노트
그래.
이 점 오 노트일 거예요.
이 점 오 아니에요?
이십오 점 몇몇. 노?
지금 들어가서 확인을 해볼까요? 다 같이.
네.
와,
네.
네.
대박이다. 이십오?
그건 아닐 것 같은데.
자, 과연 누구 말이 옳을지.
너 씨, 잠깐만. 이거 쓸데없는, 쓸데,
아무 의미 없는 게 꽂혀가지고 지금.
쓸데없는 소리를 해가지고 잠 있어봐.
어, 맞네. 아, 맞아요. 형님 말씀 맞아요.
이십오 점 칠 노트 맞죠?
우리가 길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서로 간에 믿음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대장님?
아, 그렇죠.
네. 아니, 이렇게 못 믿어가지고, 특히나 대장님 말을.
너가 못 믿어서 확인해보자며.
네? 아니, 이 친구들 하도 뭐라 하니까 저는 대장님을 믿고 있었죠.
아, 진짜.
그렇죠?
네.
네.
아.
믿음이 좀 필요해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반영 바로 할게요.
네. 어?
저번에 형이 부탁하신 거 하나 있잖아요.
뭐, 어, 말하면. 근데 오늘 동물로 가려고 그랬는데?
네, 근데 오늘 왜 우리 복장을 안 입고 하는 거죠?
네. 아, 오늘은 모코코라는 마음가짐보다
네. 네. 아, 그게 그렇게 돼요? <laughs>
<laughs>
아, 진짜. 아, 저 찌은으로 당황해가지고 지금.
어, 어.
아,
오늘은 모코코 음. 비장한 마음가짐으로 아. 들어가야 할 미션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그쵸. 아니, 어, 제가 얼굴이 빨개지는데 지금.
어.
<laughs>
뭔가 트집을 잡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제가 <laughs> 트집을 잡으려는 것 같은데 저는 탱커잖아요.
아, 아니. 아, 그쵸, 그쵸.
모든 방어 수단이 저한테는 다 있습니다.
아, 네네네.
예, 뭔가 트집을 잡으려고 얘기를 꺼내신 것 같은데 이제는 많은 컨텐츠들이 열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장한 각오로 오늘 할 컨텐츠들 어비스 던전과 도전 가디언 토벌, 도전 어비스 던전을 할 겁니다.
맞습니다. 도전이 들어가는구나.
도전을 할 거예요. 갈게요.
저 한 번 죽고 작가님 죽고 또 죽으면 저 태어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작가가 두 번 죽었어요. 이 작가야가.
작가님 두 번 죽었어요?
최악이에요, 인트. <laughs> 행동대장! 지호야, 지호야.
잠깐만.
너가, 너가 부대장 갈 수 있는 타이밍이야.
아...
왜 나한테는
너의 수준은 거기까지지. 한낱 에이아이 주제.
한낱 에이아이 주제. 아, 한낱 에이아이 주제 엄청 세요.
어, 아유!
잡았다.
아이, 깔끔하네요.
아까보다, 야, 아까보다 쉬운데? 살짝 무거우니까, 네, 살짝 정식 옷 입었을 때
바꿀까요?
알겠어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비스 먼저 하고, 예.
아, 몽환. 오케이, 오케이. 오, 오만.
네, 오만, 오만 탄식의 길.
오만부터 갈게요. 아, 역시 행동대장.
아, 네.
음, 좋았어. 이거는 뭐 속성이 안 나와요. 뭔지 몰라요. 저도 처음 해요. 저한테 이제 묻지 마요. 이제 닥치세요.
요,
<laughs> 저 몰라요, 이제. 갈게요. 출발합니다.
팔백사십 레벨의 노멀이면 뭐 그냥 큐더블유 정도만 써도 클리어 가능하지 않나.
아, 뭐 가볍죠. 아, 그렇죠, 그렇죠. 껌이죠.
여기, 오. 나잔? 어, 바닥 조심. 아이고, 뒤로 갈 거지롱. 아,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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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들어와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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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나, 죽, 나 죽었어.
아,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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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들어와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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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나, 죽, 나 죽었어.
네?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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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아, 이게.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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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오! 아, 이게.
오우.
오!
어, 뭐죠 이거? 가짠다고 한...
큐더블유 정도만 써도 클리어 가능하지 않나.
아, 그렇죠, 그렇죠. 껌이죠?
회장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번 판.
저거 밀려요. 따라 돌아야 돼요.
네, 풍차처럼 도셔야 된다.
일단 우리가 너무 방심했어요.
네.
<laughs>
어, 나잔 센데. 어.
자, 이제부터 바, 바닥 신경 써야 됩니다.
아, 이런. 네, 이런 게임은 기계식 키보드로 즐겨야 되는데. 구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공 썼습니다.
안으로 들어와요!
자, 안으로 들어오세요.
안으로 들어와요!
자, 안으로 들어오세요.
자, 여기서 이제 아!
뭐, 왜?
바뀌었다!
바뀌었어요?
네, 바뀌었어요.
이게 바뀌었어요?
네, 이번에는 바뀌었어요.
이렇게 바뀌어요?
이게 아니었다, 바뀌었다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행동대장, 너가 지금 이렇게 전멸을 만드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아, 이게. 아, 이게. 자, 다시 갈게요.
강등감이죠.
제가 확실하게 할게요. 아,
자, 안 되겠어요. 궁 박으세요. 궁을 아낄 필요가 없어요.
공 박았습니다. 자, 이제 스페이스바 쓰지 마세요. 이거 잘못하다 바뀌나 아니나 둘 중에 하나. 잠깐만, 이거 보셔야 돼요.
아니, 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안, 안!
안!
너 때리지 말고 너.
아니야.
자, 방향 보고, 방향 보고! 돌 준비, 돌 준비!
자, 돌준비, 돌준비.
따라 돌아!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따라, 따라 돌아, 따라 돌아! 따라 돌아! 준비! 따라 돌아! 따라, 따라 돌아, 따라 돌아! 따라 돌아! 따라 돌아! 따라 돌아! 따라, 따라 돌아, 따라 돌아!
왼쪽으로,
따라 돌아! 따라 돌아! 따라 돌아! 따라 돌아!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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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자, 여유 있을 때 한 대씩은.
조피디!
아, 피디님. 아, 작가님. 너 따위에는 내가 당할 수 없지, 이 녀석아. 일로 가면 되지, 이 자식아. 너는 아까랑 똑같은 에이아이야, 임마.
에이아이 진짜. 야, 어, 이거 뭐 해야 돼? 바깥에야!
바깥에야!
바깥에야! 바깥에야!
자,
어, 돌아 돌아. 너, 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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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놀래.
조심하세요. 형님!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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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놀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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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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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 괜찮아. 나 괜, 난 괜찮아. 나 괜, 난 괜찮아. 나 괜찮아. 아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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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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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박는다. 이씨.
형 왜 안에 들어가요?
아, 안에 들어가면 안 되는구나. 어, 비 먹어.
지금이니! 지금이야.
어, 어, 어.
형님, 패턴만 알면은 그냥 껌이지, 껌.
거의 다 왔어요.
아, 그럼요. 이런 식으로. 형님, 마지막에는 멋있게 없애버릴까요?
아니야, 그런 거 하지 마. 빨리 잡아.
<laughs> 그래도 마지막 한번 좀 부탁은 드려볼게요.
아.
네, 아, 육십 초, 육십 초 동안 기다렸다가 잡으면 제가 멋있게, 멋있게 잡을 수 있는데. 형님, 마무리 찍어 눌러, 아이, 깔끔했다.
와. 오, 살아났어.
부활의 깃털 두 개 주셔야 돼요, 저희. 대장님이 탱킹을 해주시니까 확실히 좀 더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었어요.
아, 고마워요. 힘이 나요.
아, <laughs> 에, 네. 칼 같은 모양이.
저 뭐지? 저거 뭐야? 뭐야, 뭐야? 아, 수리하래요, 수리하래요.
아, 수리, 수리, 수리.
아, 재정비, 재정비, 재정비.
자, 물약 바꾸시려면 바꾸시고.
물약 이런 것들이 리필이 돼요. 썼던 것들이. 이런 데 오면.
잠깐만, 여, 얘도 분명 패턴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아까 그 친구인가?
아, 저, 궁부터 박아요.
어, 캐리건, 너 일로 와.
궁부터 박아요.
공부다 V자 기계 맥혔다. 얘도 또 끔살기가 있을 것 같아서 조심하셔야 되는데.
어. 어디 갔어? 이거 뭐야? 이거 패턴 뭐야?
어,
금빛 기운을 이용해 저길, 저, 저걸 흡수하면 금빛 기운 어디 있어?
어, 어, 어. 일구사오 했던 느낌으로.
금빛 기운 찾아요. 금빛 기운 어디 있어?
어, 어. 일구사오 했던 느낌으로.
금빛 기운 찾아요. 금빛 기운 어디 있죠?
갑자기 탄막 슈팅 게임이 됐어요.
아, 금빛, 금빛 기운을 먹어야 되는 거였어요.
아, 저걸 먹었어야 돼요.
어디 있지 그게?
아, 이게 저 금색 뭐 이런 게 나오는 거였어. 그 빨간 건 피해봐요.
네, 갤러 가는 느낌으로 여유를 가지세요.
지금 이렇게 빨갛게 돼 있어.
어?
어? 뭐야?
아, 금빛 기운이 뭐냐면은 이게 갑자기 퍼질 때 뭐 빨간 금색 금색 같은 거 빨, 근데 금색을 좀 많이 먹어야 돼요.
빨간 금색, 빨간 금색.
보스마다 아주 뭐 까다롭네요.
네. 아, 이런 재미가 있어야죠, 형님. 예.
금빛 기운!
금빛 기운, 금빛 먹어요, 먹어요?
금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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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빛.
뭐 어떻게 해요?
먹어야 되는 거예요. 몸으로 먹어야 돼요.
자, 우선 가까이 붙지 말고 몸으로.
어떤 게 금빛이지?
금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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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색.
아니, 부셔요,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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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금색을 먹, 아, 씨, 나, 나 뭐 잘못 먹어. 부시는 게 아니야. 금색.
먹을 수 있어요, 먹을 수 있어요. 지금 먹어보니까 먹어져요.
몸으로. 나 많이 먹었어, 지금.
그래서
저도 한 서너 개 먹었어요.
나한테 들어와봐. 나한테 들어오는가 보다. 모이나 봐. 서로 모여.
아, 살려줘요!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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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봐, 모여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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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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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이 작가야.
하나, 둘, 셋.
어? 아닌데, 이거 뭔데?
아이, 개빡치네.
뭐야 이게?
저거를 부셔야 돼. 아까 얘가 금색으로 버프가 이렇게 있잖아요.
빨간색 동그라미가 나왔다가 다시 이제 들어가잖아요. 걔네들을 부시가 우리가 금빛 먹고 얘한테 가거나 쏘면은
아, 그 못 들어가게?
자, 알았어.
빨간색 동그라미가 갑자기 체력바가 생겨요.
아,
너 되게 적극적이다, 갑자기.
네?
너 되게 적극적이야. 이 게임 싫어하는 거 아니었어?
네. 맞아.
아, 이거 재밌어요.
어, 어, 재밌어? 어, 알았어. 가, 가, 알았어. 뭔지 알았어.
너 이제 삼 세 번이야. 이제 안 봐줘, 에이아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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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제 찢어져서, 찢어져서.
나 위에, 위에 열두 시.
금색, 금색. 금색, 금색. 금색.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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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됐어. 나 됐어.
아, 금색이 없어. 나 망한 것 같아.
나 됐어.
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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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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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부셔야 되는 거야?
이 원 안에 얘네를, 얘네가 들어오면
네, 부셔요. 오케이.
다, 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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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나는 안 돼.
잡으셔.
두 방에 부셔지거든요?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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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아니, 아니.
아, 나, 나 때문인 것 같아.
이거 왜 죽는 거야?
들어가서 빨간 구슬이 들어갔어.
하나라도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
제가 행동대장으로서 이렇게 할게요. 일 번이 지원 형님이니까 지원 형님이 열두 시, 피디님이 세 시 쪽, 두 번째니까 제가 여섯 시 쪽, 작가님이 아홉 시 쪽. 어, 저쪽, 저 무기 부셔지기, 저 부셔졌는데요? 어, 공격력 영이에요.
나가. 야, 나가. 꺼져, 씨. 다. 던전 중단.
아, 던전 중단.
아, 못 깼어요. 실패했어요. 반성하세요.
저는 공략을 보고 오겠습니다.
아, 아, 예, 자존심 상하게 공략 보면 안 되지.
내가 진공 깃발 쓸까?
그, 어떤, 어떤 효과예요?
이십 초 동안 이십 퍼센트 이동속도 증가함. 그 타이밍, 그 타이밍 때 딱 써주는 거죠.
금빛이 나왔을 때만 아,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넌 뭐 준비할래?
그러면 제가 진공 깃발을 준비할게요. <laughs> 네, 여섯 개 있어요.
있어? 자, 그 깃발 누가 써준다고 그랬죠?
더 있어요?
자, 각자.
오케이.
그거, 그거 한 명씩, 한 명만 써야 되는 거야. 파티원 효과라서.
자, 이제 폭주합니다. 각자 위치, 각자 위치, 각자 위치.
깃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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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깃발 쏴주세요.
깃발, 깃발 쓰세요.
깃발 쏴주세요.
깃발, 깃발 쓰세요. 썼어요.
깃발.
깃발 써줬어요.
네. 깃발.
썼어요. 깃발 써줬어요.
네. 우선은 노란색부터만, 노란색부터 쓰세요. 노란색부터, 노란색 세 개만. 세 개만. 자, 스페이스바는 최대한 쓰지 마시고. 자, 이제 어, 없애면 돼요.
자, 열두 시, 열두 시 다.
돼요.
다 막았어요. 열두 시는 대충 다 막았고. 왜 안 없어지는데? 야, 뭐 들어간다!
어, 했어요, 했어요.
어, 했어, 했어, 했어.
했나봐요, 했나봐요, 했나봐요.
제가 했어요! 제가! 쩌는 남자가 했어요!
야! 야, 뭐 들어간다!
어, 했어요, 했어요.
어, 했어, 했어, 했어.
했나봐요, 했나봐요, 했나봐요.
제가 했어요! 제가! 쩌는 남자가 했어요!
야! 빨리!
아!
어디 갔어?
아직 방심하긴 이르다, 에이아이.
에이아이 주제.
그렇죠. 한 번 더 그게 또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니, 이번에 잡아야 돼요. 더 이상 보면 안 돼요.
네, 어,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이, 일로 밀어야 돼요, 이제. 더 이상 보면 안 돼, 이거.
맞아요. 아다다다다. 어, 카운터. 지금이다. 지금이니. 지금이니. 아, 이건 마무리 아주 깔끔하네요, 이거는. 에이, 뭐 쉽네요. 심연의 반지, 던전 클리어. 뭐 좀 괜찮은 거 드셨어요? 뭐 영웅 각인서라든지.
장인의 신념. 어, 이걸로 다들 일곱 개 먹었죠?
네, 저도 이거 아, 똑같구나.
자, 무기 제작하러 가봅시다. 이거를 만들겠습니다. 만들고 강화를 해볼게요.
어, 이제, 이제부터 시작인가?
이제 팔 단계 성공이죠?
네, 이제 구백육십.
자, 아이템 구백육십 됐죠? 데,
이제 한번.
이제부터 시작인가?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이템이랑 데미지가 비슷해요. 근데 추가 효과만 조금 느네요.
추가 피해 육 점 팔오면 엄청난 거죠?
그럼 훨씬 낫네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십 강을 할 거예요.
엄청난 거죠?
십 강부터 효과가 붙죠? 반짝거리죠?
네, 영롱.
그건 못 참죠, 우리가.
안 할 이유가 없겠는데요, 그러면은?
이걸 왜 안 합니까? 그래서 내가 하라는 거예요. 자, 아이템 레벨 천 됐죠?
우와, 멋있다.
네.
아, 파란색 뜨죠?
보이네요, 파란 색깔.
요걸 찾으면 됩니다. 자, 인트!
강화.
우리가 어비스 던전을 도는 이유가 뭐죠?
빛나는 아이템을 먹기 위해.
아니죠. <laughs>
뭐예요?
재련, 재련을.
어, 어비스 템 제작 재료를 먹는 거죠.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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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추가 피해 많이 올랐어요.
근데 이런 재료들이 아마 지오는 많이 있을까 걱정이에요.
아, 그, 오늘 들어간대요, 그거?
과연 지오는 업그레이드를 십 강까지 할 수 있을까?
그래요.
우리는, <laughs> 우리는 카오스 던전이든 뭐든 많이 해서 이게 넘쳐나거든요.
꽤
이게 모자라서 그러는 거야?
가시죠.
네.
좋습니다.
자, 이 두 번째 가야죠, 이거.
어디 가요?
이거, 이거 깼잖아요, 탄식의 길. 자, 두 번째 이거 가야 됩니다.
네.
갑니다. 자, 긴장 빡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궁, 궁 있죠?
네, 있습니다.
자, 처음에 궁 받고 들어갈게요.
어?
어, 안 보여요, 안 보여, 안 보여. 자, 도발. 궁 박으세요.
이, 이 조그만 디아블로 같이 생긴 놈이?
어, 없어졌어. 아, 진짜. 뭐야, 뭐야.
이렇게? 어우, 이럴 것, 이럴 줄 알았어,
자, 분신 있어요, 분신.
나눠진 놈들부터 처치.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나눠진 놈들부터, 아까 전에 그 친구들부터, 자, 체력이 적은 놈들부터 그냥 무자비하게.
이럴 줄 알았어.
자,
축복이죠?
죽었는데요?
안 죽었어요.
자, 죽었다고요?
아, 죽었다고요?
피디님.
제가 디버프도 간간히 넣습니다.
아, 멋있어요. 안으로!
아우, 나 밖으로 왜 갔어?
안으로, 안으로.
아니,
밖으로!
밖으로 나가버리고.
가버리고.
어, 우마르 세상에.
마르세상에.
어, 깼다.
어! 튕긴 줄! 어!
아, 안 깼다.
아야, 아야, 쫄, 쫄, 쫄부터, 쫄부터.
안 깼다.
쫄부터, 쫄부터, 쫄부터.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쫄부터. 안으로.
어, 왜 죽었지?
자, 한, 한 마리 마무리했고요. 어, 저, 저 뭔가, 저 뭐죠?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요? 들어가야 되나요? 들어가야 되나봐!
아, 죽었어요.
안으로?
예, 보니까 그 두 마리 분신을 처치하고 나서 동그란 그 마법진 같은데, 예, 들어가야 된다.
눈깔.
네, 그 눈 안으로.
오케이. 쫄부터, 쫄부터.
자, 쫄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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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부터.
어, 무적이래, 무적이래. 무적쫄이 있어?
자, 쫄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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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부터. 자, 바닥 조심하시고.
기절 먹어요, 이런 애들. 스턴 먹어요.
네.
어?
잠, 잠시만. 얘 쫄목 잡을 때, 잠시만.
이거 뭐야?
저 눈, 눈 안으로! 아, 눈 안으로 바로 들어가.
눈 있었어?
예, 눈 있었어요.
그러면은 그 죽은 자리야, 쫄.
걔가 죽은 자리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한 명을 죽이고 그 한 명 죽은 자리에 나머지 분신을 데리고 와야 된다.
뭐요?
잠, 잠시만. 얘 쫄목 잡을 때, 잠시만.
이거 뭐야?
저 눈, 눈 안으로! 아, 눈 안으로 바로 들어가.
눈 있었어?
예, 눈 있었어요.
오빠 혼자 뭐 하십니까?
얘기할 때 동안 하는 거야? 일단 죽을까요?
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해봐요.
세이, 세이.
아니, 봐봐요. 패턴 보게. 어우, 종무대야.
어우, 어우, 어우,
아,
앉았어,
어우.
야, 앉았어.
앉았어.
야, 미쳤다.
앉았어. 너, 어, 아우. 어, 앉았어. 아, 이거, 어, 어, 내일이 없는, 내일이 없는 스나.
낙뢰가 떨어지는 데에서 앉아가지고. 어. <laughs> 누가 이기나 보자.
아! 고양이 살려.
한 번 더 앉았어 보여주세요.
아, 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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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았어.
예.
아, 다리가 현란해요, 아주.
네. 야.
고양이 다리가 아주 현란.
어우, 야, 데빌 메이크라인데.
아, 고양이 다리가 아주 현란해요. 잘 피해요.
어우, 어우, 야, 앉았어.
앉았어, 앉았어. 피 좀 채우죠.
어, 앉았어.
오, 앉았어.
야.
앉, 오, 잘 피했어. 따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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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발.
이야, 따발, 어우, 야, 이야.
아, 아, 피가 없어요.
아, 아직 한 발 남았다 보여주세요.
어, 피가 없어요.
아직 한 발 남았다.
아직 앉았어, 앉았어. 이양 이렇게 된 거 앉았어, 앉아, <laughs> 앉았어, 앉았어, 앉았어.
앉았어, 앉았어라.
피해.
앉았어. 쿨 돌면 한 번 더.
어, 어, 어.
아우, 야.
자, 쫄, 쫄 나왔을 때 쫄 잡은 위치로 모이세요, 다. 그러면 돼요.
알겠습니다. 그럼
자, 쫄 나옵니다.
자, 아래 거, 아래 거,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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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저놈의 힘을 역으로 이용하는 거야.
오른쪽. 자, 오른쪽. 바로 여기서 죽었어요. 바로 여기서.
자, 하나 더.
자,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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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눈? 아닌데?
자, 오른쪽. 오른쪽에, 오른쪽 먼저. 우리 오른손잡이니까요. 잠깐만, 나눠진 놈들부터 처치하자라고 어떤 할아버지가 얘기했어요.
근데 저, 근데 저 힘을 역이용하자라는 게 무슨 말이지?
아, 보스를 때려. 보스가 기모으기 전에.
눈, 눈 나왔어.
이런 개.
이게 뭐야?
난 왜 사는 거야, 또?
그 멘트를 치는데 그 멘트를 저희가 주의 깊게 안 봐서 그런 건지.
아니, 하는데 난 봤어. 그 양쪽 뭐 분, 분신인지 뭔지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서 얘네들을 활용을 해보자.
뭐래요?
이 지랄을 해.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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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뭐야, 뭐야. 가운데로 뭐야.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자, 가자, 붙여야 한다. 분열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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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열돼. 그냥. 자, 저 검은 색깔, 검은 색깔.
저놈의 힘을 역으로 이용하는 거야.
역으로 인용하죠.
검은 색깔이 뭔 소리야?
야, 이거 가운데, 가운데.
어, 살았어, 나. 어,
나도 살았어.
저, 저도 살았어요.
잠깐만, 아닌가? 어, 나 살았어. 맞나?
왜 사는지 알아요?
알았어.
뭐야?
알았어, 알았어.
인터넷 봤어?
어,
아니, 못 봤는데요?
하나 봤어? 내 눈에는 눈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나 봤어. 나도 눈 안에 들어가야 돼. 근데 그게 하얀색 눈깔이야.
어, 나도 하얀색 눈깔이었어.
빨간 눈깔이 아니고.
그래, 그래, 그런 걸 봐야 돼, 그런 걸 봐야 돼.
그러니까 쫄 두 개를 빨리 잡아서 하얀색 눈깔인지 빨간색 눈깔인지 그 하얀색 눈깔로 들어가야 돼, 내가 볼 때.
될 때, 아,
그것만 우리가 이제 구별해내면 된다, 이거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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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디님은, 피디님은 그거 알려주세요.
어, 뭐야.
지금이다. 카드 분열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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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열, 분열됨.
노란색, 노란색을 잡아, 노란색, 노란색. 터지는 거, 노란색.
내가 잡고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잡고 있는 애 아니야?
아니, 지원이 형이 잡고 있는 거.
어? 어, 얘도 노랑인데?
오케이.
쟤 다 둘 다 노랑이에요.
둘 다 노란 거 같은데?
아니야, 흰, 흰, 흰 날, 흰 날개, 흰 날개, 흰 날개.
어, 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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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야, 죽었어. 흰 날개.
아, 스턴 때문에 계속 죽네.
흰 날개 누가 노란 거래?
노란 거 뭐야?
예?
노란.
야, 다 노랗잖아. 너 강등이야. 너 앞으로 강등이야. 날개가 흰 날개가 있고 빨간 날개가 있어.
흰 날개, 빨간 날개가 있었어요. 어.
쫄 중에 흰 날개가 있어.
예.
걔만 죽이면 돼. 자, 하얀 날개, 흰 날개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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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흰 날개. 딴 데다 들르면 안 돼.
아, 빨리 해야 되겠다.
잡았어?
됐어요. 네, 흰날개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에이, 안에 안으로 여기.
들어왔어, 난 들어왔어, 난 들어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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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발 살아라!
뭐야? 뭐야? 이게 뭐야?
미치겠다.
카이슈르를 잡으라고 하는지 벨크루제를 잡으라고 하는지 그게 책 달라요.
그쵸? 그래서 저도 그, 그걸, 아니, 그걸 따라서 죽여야 된다.
그럼 누, 흰색이 뭐고 빨간색이 뭔가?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아, 이 할아버지가.
야, 더 강력하게 얘기를 해야지, 그럼.
아니, 강력하게 얘기했는데 아무도, 야, 야, 말을 듣지 않네.
네가 강력하게 얘기를 안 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넘어가는 거 아니야.
아, 무슨 소리예요? 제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여기 할아버지가.
아니, 남자가 왜 그렇게 큰 목소리를 못 내?
할아버지가.
어?
<laughs> 짜증나네.
아, 나 진짜.
자,
잠깐만요. 우린 한 팀이에요. 네.
우린
분열이 되면 안 돼요. 네. 하얀색 날개 이름을 몰라. 걔만 알면 되거든, 어쨌든. 얘 이름이 맞다 싶으면 얘 죽이고, 아니면 바, 바로 바깥 하면 되잖아.
혹시 지금 이름
그럼 제, 한 대 툭 때려보면, 아, 얘가 누군가로 딱 떠요, 이름이.
아, 그래?
네.
위에, 위에.
자, 여기서.
봐봐.
벨, 벨크루제, 벨크루제.
분열된 벨크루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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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빨간 거, 빨간, 빨간 날개, 빨간 날개, 빨간 날개, 빨간 날개, 빨간 날개, 빨간 날개,
빨간 날개, 빨간 날개, 빨간 날개, 빨간 날개.
아, 빨간데, 빨간데, 빨간.
빨간 날개, 벨크루제, 빨간 날개 빨리 잡아.
아이, 모르겠다, 필살기!
아니야, 필살기 하면 둘 다 죽잖아.
나 멍청했나?
어.
빨간 날개, 빨간 거 들어와, 빨간 거. 이거 괜찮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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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이, 들어와! 아, 정답은 여기 안에 있어요. 로스트아크 친절한 게임이었네.
어.
그러게.
아, 우리가 몰랐어. 미안하다, 야.
자, 궁. 궁 써도 돼, 지금.
아, 별것도 아닌 친구한테 우리가 이렇게 말려버렸네.
No deal 하라고 했는데 막 딜 했죠?
한번 스킬을 쓰면 멈출 수가 없어요.
왜?
재밌으니까요.
아니, 중간에 이게 안 멈춰져요.
재밌으니까요. <laughs>
지금이다.
자, 벨크루제.
분열된 벨크루제, 벨크루제, 빨간 거죠, 빨간.
벨크루제는 빨간 거죠? 벨크루제는 빨간, 빨간 거는 벨크루제죠?
빨간 거, 뭐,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빨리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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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이 날개 색깔 다른 거를 또 캐치하셨네.
눈 어딨어?
오케이, 들어와 있으세요.
눈 어딨어?
들어와 있으세요.
여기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에이, 덤벼 이 자식아.
뭐 이제 껌이죠. 뭐 죽을 리가 있겠어요, 우리가 이제.
이 자식아, 악의 구렁텅이 속으로 빠져버려.
아, 뭐, 아, 뭐, 이 자식들이 이거 뭐 아무것도 아니구만. 어? 이거 아무것도 아니었어. 네가 당황하게 만들지 에이아이 주제. 아유, 씨. 사람 긴장하게 만들어. 뭐 별것도 아닌 게, 어?
뻔하다, 뻔해. 식상해 죽겠네.
끝났어요.
멋있게, 멋있게, 멋있게.
아씨.
아유, 아유.
기봉, 재봉술 배웠는데 재봉술 뭐지?
어, 재봉술 좋은 거 아니에요?
으! 우! 으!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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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저희가 밤 열두 시 반인데 다섯 시간 반 남았어요.
열두 시 반이에요.
얘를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마지막 절호의 찬스가.
아, 그래? 너무 아쉬운데 찐 막타 한 번만 하고 갈까요?